와, 던졌어 나 이미. 나는 하늘정원에 차있다. 낙하산이 안 보여.
저희 어디 가죠? 이거 동짤 없는데요? 동짤? 프리즌, 하이마트, 쉘터 없는데요?
맨션 떨어졌나? 잘 모르겠네.
맨션도 안 보여요. 멀어가지고 낙하산이
이미 떨어진 걸 수도?
보여야 될 텐데? 맨션 없을 것 같아요.
아, 뭐야. 나 여기 왔는데.
<laughs>
뭐야? <laughs> 아,
아, 원 왜 저래?
아니, 전반 대박인데?
자기장 뭐야?
에이, 노대원.
어, 뭐야? 아, 나 6배 안 먹었네. 아이씨.
6배 남음.
딩형 6배 있으세요?
아, 없어. 어, 여기 삼갑바.
없으세요? 그 딩형 드리고 나 6배 있어.
이게 그 삼갑바구나.
깡!
아니야, 나 괜찮아. 그런 거 없어도 돼.
꼭 챙겨놔, 오성아. 알겠지?
<laughs> 뭔 소리야?
<laughs> 저렇게 하고 이제 밑에 떨궈드리면 속으로 좋아하시네.
어차피 쏴도 안 맞아.
딩님.
안돼. 아, 나 6배를 못 쓰면 진짜로. 총 없어가지고.
남는 건데?
껴야겠다.
8배 쓸 사람.
쳐요!
주시면 쌤.
6배율 AK나 써야겠다.
아, 오케이.
에이. 보정기 필요한 사람.
딩님! 앞에! 오성이요. 죄송합니다.
좀 혼나야겠다 일단 좀. 안되겠다.
<laughs>
오, 자기장.
어, 원 정중앙이다 여기.
여기 가면 좀 재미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, 1번?
1번 지금도 그런가?
지금 없어?
바뀌지 않았나?
없으면 내가 바로 가고.
없을 거임.
와, 엄청 많이 싸워.
어그했어, 어그.
UHC 있어요. 저 어그 안 먹었어요?
쏜다! 아!
쏜다. 어디야?
어디야?
아, 나 뺨 맞았어.
올라왔다, 올라왔다. 돌.
W.
돌. 하나 돌이랑 왼쪽 능선. 돌이랑 왼쪽 능선.
뭐야, 여기. 여기 개꿀맛이야.
완전 꿀맛.
이게 끝인데?
나만 노리네, 이 녀석.
아, 이거 각 벌리고 싶다.
에이. 내가 걸림.
와, 머리 맞았다, 씨.
오케이. 고정해줌, 그러면.
아! 저 괜찮아요?
집에 있어요, 형.
안쪽 방으로 들어갔는데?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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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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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이놈! 내가 왔다.
와, 서클 1번 핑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은데?
왜 15배율 뭐야 이거?
얘네 아까 전에 그거였어요.
15배율 맛있다.
보급이었어요.
누군가는 삼뚝이.
더 먹고 싶다.
제가 삼뚝입니다.
Good.
그래서 아까 안 넣었죠.
와, 나 템 뭐야?
손잡이 없다.
스쿼드 다시야. 뭐야, 이상한데?
잡을 수 있나?
섰다! 섰다! 죽여! 아이고, 나도 죽었다!
아, 너무 아파. 아래 하나 남았죠?
얘 양각이야, 양각이야, 양각이야. 2번 핑. 2번 핑 양각이야, 지금. 얘네 양각 맞는 중. 나 일단 기절함.
일단 가는.
내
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 내가 갈게, 내가 갈게. 반창 내가 갈게.
2번 핑 붙인다. 나 살리면 안 될 것 같아. 정리해야 돼. 앞에 다시야.
이거 뒤에 남아있는데 이거?
다시야, 다시 한 명.
망했다. 하나 잡았고.
나이스. 뒤에는 멀리 있어, 형. 제 엉덩이에 정확히 보셔야 돼. 살려주시면. 나이스. 이제 안 보여요. 나머지는.
이쪽 가게 있었구나. 야 잠깐만. 와씨, 죽겠다.
이거 25도인 것 같은데?
와, 이 모공 보인다, 야. 끝났네? 저긴 끝났네?
나이스.
15배율 9대기야. 줌속도 너무 느려가지고.
15배 애답 정조준에도 안 맞던데? 버그 있던데?
너무 확대해서 사실 살짝 올려야 돼. 어우야.
이쁘게 펼친 거 보소. 얘네 우측 돌아간다, 우측.
차 탔다.
확인. 지프 뒤에, 지프 뒤, 지프 뒤.
확인, 확인. 지프 왼쪽,
오른쪽 벌리는 중.
반창 올라오면 지프 잡을 수 있음.
지프 왼쪽.
확인. 핑 찍어놨어. 아, 반창에서 각이 안 나오네. 못 올라오네.
이거 너무, 너무 크니까 줌이 느려.
아,
UAZ 뒤에 있고.
얘네 다른 애랑 싸우는데?
UAZ 뒤.
확인.
폭 갔어요.
핑 찍어놨음.
오른쪽 뛴다. 기절. 나이스.
나이스! 저 죽을 뻔했어요.
개집, 개집, 개집.
오케이, 개집 잡아봄.
집에 막 박혀서 살짝 당황함.
야, 뒤에 보급 뭐야 저거. 한 대 먹어야 돼.
집 뒤에, 집 뒤에. 저 집, 잡은 것 같은데.
집 뒤에 기절.
뭔가 느낌이 커리에 뛰어나올 것 같아.
제발 날 죽이지 마.
뭔가 느낌이 여기 앞에 해우소 같은데?
와이씨, 어그네.
나왕.
가둬놨어요! 여기 안에 있어요. 가둬놨어요.
설마 그 집으로 문 가둬놓는 그거?
저 몰라요. 저 몰라요. 예, 갖고 놀까요? 잡지 말고?
헐, 헐, 잡지 마, 잡지 말자, 잡지 말자, 잡지 말자.
가둬놨어. 가둬놨어.
가둬놔, 가둬놔, 가둬놔. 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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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 나도 몰래.
아예.
아, 내 오토바이 어딨어?
안돼, 여기 차, 여기 어디가 차 노래 틀어야 되는데. 오씨.
이걸 가둬둔다고? 이거 차 노래 어떻게 들었지?
얘 불 붙었다, 불 붙었다.
F.
셀프 불.
안 돼! 누가 뭘 붙였어!
차 노래 뭐였지?
와, 얘 무섭겠다, 얘. <laughs>
얘 나올 수 있는데? 맘만 먹으면?
이거 못 나오지 않나?
나오려고 그런다 얘.
프라이팬 제가 드릴게요. 프라이팬으로 죽이실 분.
후라이팬에 던지.
여기 프라이팬. 프라이팬 뒤에 뿌려놨어요.
프라이팬 던져가지고 죽여! 프라이팬 던져가지고!
던져가지고 기다려봐.
괴롭혀! 괴롭혀!
불쌍해.
얘 안에 있어? 아직 안에 있어?
안에 있어요, 안에. 못 나와요, 이거. 연막 꺼져야 될 것 같은데, 이거?
괴롭혀!
아, 연막 때문에 안 보여.
이거 나 못 잡나? 나 쏴봐.
와, 던졌어 나 이미.
얘가 먹었다! 얘가 먹었어! 얘가 먹었어! 얘가 먹었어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죽이지 마!
<laughs>
안 돼! 안 돼! 어, 나온다!
아, 불쌍해. 못 나와, 이거.
나온다! 나온다! 못 나온다!
못 나와.
<laughs>
<laughs>
아, 아.
오! 봉대 먹는 거 보소!
<laughs>
엄청 들었어!
미쳤네.
엄청나구만! 이야, 견제하는 거 보소. 이야! 심하는 거 봐, 미쳤어, 지금. 거의 프로게이머야, 지금.
이게 2차?
선택해.
2차? 아, 불쌍해.
안녕!
Oh my god, 이게 뭐야?
아, 저렇게 정면으로 살짝 해도 못 나오는구나.